안녕하세요. 근본부터 근본으로 근본정형외과 대표원장 닥터 오관절입니다. 상대적으로 높게 책정된 한방 자동차 보험 비용으로 인해 사고 합의 등의 측면에서 유리하기도 하고 의료 외적인 부분, 특히 입원실 인테리어나 병원밥 등으로 차별화를 주어서 고객 만족을 시키는 측면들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는 보험료의 상승 및 낭비를 부추기는 측면이 있고, 당장 눈앞에서는 작은 이득을 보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결국 내가 내는 보험료의 상승이라는 결과가 다시 부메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먼저 정형외과에서는 한의원에서는 확인을 할 수 없는 방사선, 엑스레이, 초음파, 씨티, 엠알아이 등의 현대 의료기기 등을 사용하여 사고 이후 몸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모든 치료의 첫걸음은 정확한 진단이고, 아무리 가벼워 보이는 단순 접촉 교통사고라 하여도 초기에 정확한 검진을 하는 것은 필수적인 절차입니다. 또한 정형외과 전문의는 가벼운 경증부터 심각한 외상에 이르기까지 외상의 다양한 질환군에 대한 방대한 치료 경험이 있고, 이를 치료할 수 있는 충분한 의료 역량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형식적인 진료가 아닌 보다 체계적인 진료와 치료가 가능합니다. 현재 심평원 고시상 원칙적으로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횟수와 적용 범위가 극히 제한적이고 치료 내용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도수치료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사고로 도수치료를 받을 수는 있지만 충분한 효과를 얻을 만큼 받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의료실비 보험 등을 통해서 충격파나 도수치료 등의 비급여 치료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기는 하지만 어찌되었든 개인 부담이 일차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도수치료를 통해 자동차 보험에서 치료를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본 해결, 근본 치료. 지금까지 근본정형외과 닥터 오관절이었습니다.